자, 오늘은 교과서 오십칠 쪽에서 육십이 쪽이고요. 어, 일 다시 삼 대한민국 정부의 수립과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학습 목표는 팔일오 광복의 과정과 대한민국의 상황 알아보기를 목표로 진행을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국제 상황 먼저 잠깐 볼 건데, 국제 상황이 일본이 이제 우리나라를 식민지 삼고 중국까지 식민지 삼으려고 하고 또 여러 동남아시아 쪽까지 어, 제국주의를 기반으로 막 침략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일본과 이탈리아, 독일이 약간 한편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탈리아도 유럽의 여러 나라들을 어, 식민지화 시키려고 하고 독일도 프랑스나 뭐 영국이나 이런 유럽들을 자기 어, 침략해가지고 자기 영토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었어. 이 독일, 이탈리아, 일본에 맞서가지고 소련이나 영국이나 프랑스 이런 유럽 나라들이 어, 중국도 마찬가지고 이 나라들에 대항해가지고 일본은 미, 어, 중국 일본에 대항하는 중국이 있을 거고 영국이나 프랑스는 독일과 이탈리아에 어, 저항을 하고 있었겠지. 이 나라들을 연합국이라고 합니다. 수, 원래는 영국과 프랑스 뭐 이런 유럽 나라들이 있었는데 나중에 미국이랑 소련도 얘네들이 너무 이제 힘이 커지고 영토를 점점 넓혀가니까 아, 안 되겠다 하고 연합국 측에 붙어가지고 얘네가 한 팀이 돼요. 그래서 연합국 대 일본, 이탈리아, 독일 이 나라들이 이제 싸우게 되는데 이게 바로 제이 차 세계대전이에요. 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어, 이미 상황이 점점 연합국의 승리 쪽으로 기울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어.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나라도 어, 어, 조선도 대한제국도 우리 연합국 측이고 연합국의 승리로 우리가 자주 독립할 수 있는데 어떤 영향을 좀 받기는 했어요. 음, 왜냐면 일본이 곧 이제 이 전쟁에서 져서 패망할 것 같은 분위기를 냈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나라 상황은 어, 김원봉이라는 우리 독립운동가가 조선의용대를 어, 군인, 군대 조직 같은 거예요. 이제 만들어가지고 독립운동을 활발히 하고 있었는데 임시정부가 이제 한국 광복군이라는 군대를 또 만들죠. 그래서 이 두 개가 나중에 합쳐져요. 왜냐면 이제 사십 년대 후반 되면 아, 이제 일본이 연합국에 어, 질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커지니까 우리가 한국 광복군 어, 지금 있는 거 힘을 합쳐가지고 미국의 어, 군대들이랑 연합작전을 펴가지고 서울로 진공해가지고 우리가 자주 독립을 우리의 힘으로 음, 쟁취해내자라는 분위기가 있었어. 작전명도 있었어. 작전명 독수리. 그래서 우리도 이제 조선을 조선에 있는 일본을 물리치려고 이제 훈련도 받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었는데 어, 이제 얼마 이 서울 진공 작전을 펼치기 얼마 안 돼서 원자폭탄을 미국이 이제 일본에 일본이 진주만을 습격해가지고 화가 난 미국이 이제 원자폭탄을 나가사키랑 히로시마에 폭탄을 투하하는데 이때 바로 이제 너무나 피해가 컸기 때문에 일본이 바로 항복을 어, 크게 외칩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 일 날 일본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다 자기 나라로 돌아가면서 아, 더 이상 우리가 어, 너희들이랑 싸울 수가 없다. 우린 졌다. 항복 니네가 시키는 대로 다 할게 이러고 다 물러가면서 우리나라가 광복을 드디어 꿈에 그리던 독립운동가들이 그렇게 바라던 염원하던 광복을 맞이하게 된 거예요. 근데 이렇게 광복을 맞이해서 굉장히 기쁘고 사람들도 엄청 기뻐했지만 어, 사실은 김구나 다른 이제 독립운동가들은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쟁취한 광복이 아니라 연합국의 승리로 인해서 어, 갖게 된 광복이기 때문에 조금 외국의 에, 어떤 힘이 들어오겠구나 우리나라에라는 걱정도 이때 하긴 했어요. 그리고 그 걱정은 사실상 현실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팔일오 광복을 갑자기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 일 날 맺게 됐어요. 우리나라도 어 일본, 일본의 정부, 조선 총독부의 통치하에 있다가 우리나라만의 조선건국준비위원회라는 걸 만듭니다. 건준이라고 줄여서 얘기하고요. 조선 건국을 준비하는 위원회, 조선건국준비위원회를 여운형이라는 사람이랑 안지용이라는 독립운동가들이 이제 만드는데요. 이 여운형과 안지용이 만든 조선건국준비위원회는 조금 사회주의 계열이에요. 사회주의 계열. 그리고 좀 더 강한 사회주의 공산주의 계열이 조선공산당이라는 어, 정당을 만든 박헌영이라는 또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약간 색채가 좌, 좌파라고 조선인민공화국이라는 어떤 단체를 이제 만들면서 우리나라의 이 정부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에 대비해서 이거 사회주의 쪽이라고 했죠. 민족주의 쪽, 민족주의 또는 자유주의, 어, 자본주의, 미국의 색채가 강한 우파라고 하는데요. 우파 쪽 어, 사람들도 또 있었어. 김성수랑 송진우라는 사람은 한국민주당이라는 이 당을 만들어서 어, 이제 조선 건국을 준비를 했, 조선 건국을 준비하고 임시정부는 이제 상해에서 한국으로 개인적인 자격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미국에서 이 임시정부를 승인을 안 해줘. 너희를 정부로, 일제시대 때 정부로 우리는 승인할 수가 없다. 어, 너희 그냥 개인 자격으로 들어와라, 한국에. 이래서 이 김구나 다른 상해 임시정부의 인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지만 이걸 인정을 못 해줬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아직 정부가 없는 상태에서 연합국의 승리로 소련과 미국이 어, 대신해서 우리나라를 좀 이 관리를 해야겠다라는 어, 결정을 하게 돼요. 자기들이.
그래서 남쪽은 미국이, 미국은 자유주의와 자본주의를 어, 지향하는 우파 계열, 소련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좌파 계열이라고 하는데 미국과 소련이 그때 당시에 이 좌파 대 우파라는 이념으로 약간 갈등을 하고 있었어. 싸우고 있었는데 어, 우리나라도 이 좌파와 우파로 나누어진 독립운동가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좌파들은 주로 북쪽으로 어, 들어오고 어, 남쪽에는 주로 우파인 사람들, 물론 좌우가 같이 다 있기는 했지만 주로 어, 이렇게 어, 독립운동가들이 들어오게 되는 상황이었어. 그리고 임시정부는 어, 딱 만들기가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좌파 계열로 하자니 우파 쪽 사람들이 들고 일어나고 우파 쪽으로 하자니 좌파 쪽 사람들이 일어나고 하니까 계속 싸우기만 하고 갈등이 어, 해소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에 딱 하나의 어떤 정부가 수립되지 않으니까 소련이랑 영국이랑 미국이 모스크바에서 삼상회의를 합니다. 소련, 영국, 미국이. 그래서 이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 우리나라의 신탁통치를 결정하는데 이 신탁통치가 중요해요. 신탁통치는 뭐냐면 대신해서, 대신해서, 어, 우리나라를 다시, 어, 지배한다는 뜻입니다. 이 정치를 조선 사람들로, 대한제국 사람들로, 대한민국 사람들로 구성하는 게 아니라 미국이 대신해서, 소련이 대신해서, 어, 통치를 하는 거다라는 건데요. 이걸 찬성한 쪽이 바로 미소공동위원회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임시정부를 만들어야 된다는 입장을 가진 사회주의, 공산주의, 좌파 계열. 반대한 사람들이 외국 통치는 이제 그만, 제발 그만, 어, 우리 스스로 정부를 구성해서 우리가 스스로 대한민국을 다스릴게, 제발 그만, 너희들 외국 세력은 그만이라고 주장했던, 반대했던 사람들이 바로 자유주의, 자본주의, 민족주의 계열이에요. 근데 찬성할 건지 반대할 건지 이 갈등이 너무나 커가지고 이 답이 안 나고 계속 서로서로 싸우기만 하는 거야. 서로 토론하고 서로 계속 싸우고 서로 미워하고 그러면서 어, 아, 이럴 거면은 그냥 나눠가지고 너네는 그냥 소련 사회주의 쪽 해. 너네는 그냥 어, 민, 민주주의, 자본주의 쪽 해, 민족주의 쪽 해. 라고 그냥 나눠가지고 이제 점점 사회주의 계열 사람들은 위쪽으로 가버리고 어, 자유주의, 자본주의 쪽은 아래로 내려오면서 점점 남과 북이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소련이랑 미국도 신탁 통치를 해야 할지 아니면 조선인들에게 어, 자기들만의 정부를 구성해야 될지 그걸 가지고 계속 서로도 싸우거든요.
어, 중도파였던 김규식이랑 여운형, 약간 사회주의 느낌은 있지만 이 사람들은 그래도 아, 좌우 이렇게 나눠서 싸울 게 아니다. 우리 지금 중요한 거는 서로 광복해가지고 단일 정부를 구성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 그래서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어, 하나로 우리가 하나의 한반도를 만들자를 주장을 한 게 어, 중도파, 김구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승만을 비롯한 한민당, 아까 얘기해서 박, 어, 누구지? 송진우랑 김성수가 어, 주축이 됐던 한민당 사람들과 이승만은 어, 좌우 합작 안 된다. 우리는 우파 계열이다. 좌파들은 어, 같이 할 수 없다. 그래서 공산주의에 완전 반대한다. 반공주의, 반공산주의, 반공주의를 계속해서 주창하면서 남한만의 단독 정부를 만들어야 된다. 북한 쪽에는 그냥 사회주의 애들이 만들라고 해라. 자기 쟤네랑 언제 화해해가지고 하나의 정부를 만드냐 라고 이제 주장을 하게 돼요. 이런 이런 갈등이 민족들 사이에 계속해서 있고 이제 미국이랑 소련도 서로 싸우기 지쳐가지고 아, 그러면은 그럼 유엔에 결정하게 하자. 유엔이 결정하게 되면은 그냥 그 결정을 따르자라는 것까지 어, 공부를 합시다. 그 뒤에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